아니, 완성 더 할 거지. 지금 할 거지. 야, 이거 봐. 이거 국내에선 볼 수 없는 과감한 터치?
여기 좀 안 되겠다.
동글동글하게 텍스처를 넣다가 갑자기.
더 마음에 들어요, 그거. 뭐랄까? 감정적이랄까? <laughs>
너무 귀여워. 우리 엄마 스타일이 그거였어. 이렇게 동글, 동글, 동글하고 귀여운 거지. 꽃 같고.
왜 갑자기 엄마를 디스하고? <laughs>
디스가 아니야. 그건 엄마의 취향이지. 아, 진짜 벗겨진다, 수미야.
벗겨지는 게 간지예요, 언니. 그러니까 나중에 긁어서 글씨 쓰자니까? 그런 다음에 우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딱 그 순간이 왔을 때 그때 코팅을 해버리는 거죠. 마음에 들 때까지 만지면 돼요. 그래서 결국 이게 훨씬 나아요.
동그라미보다 낫잖아. 그치?
뭔가 약간 과감하고 힘이 있어. 느낌 있네.